친구들 안녕! 상아TV입니다. 오늘은 예전에 틱톡, 쇼츠, 그리고 유튜브 영상 등등 좀 유행했었던 바로 빠밤! 크레용 신짱 플리퍼즈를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그 짱구 오뚜기들이 짱구 안에 들어있는 캐릭터의 오뚜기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건데요. 이렇게 총 열여섯 가지의 캐릭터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비싸서 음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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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만 사왔습니다. 아, 오늘 혀가 왜 이렇게 꼬이지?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캐릭터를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봤을 때 일단 짱구, 그리고 짱구랑 액션 가면이 너무너무 갖고 싶어요. 짱구랑 액션 가면 이렇게 두 가지가 너무너무 갖고 싶고요. 그러면 한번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저는 칼로 개봉을 해볼게요. 칼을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조심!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이 윗부분. 오, 되게 잘 잘린다. 아, 윗부분이 이렇게 젤리빈이 들어있어요. 오, 귀여워. 오, 되게 귀엽다. 이, 이거 혹시 뭐 토맛 뭐 이런 거 아니겠죠? 뭐 코딱지만 이런 거 아니겠지? 이 젤리빈이랑 이제 여기 밑에 요 플리퍼즈가 들어있나봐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뭐 파란색 빛이 돌았어! 여러분들부터 보세요. 어? 시, 어, 이 누구지? 신영식 씨. 아, 짱구 아빠가 나왔습니다. 신영식 씨. 신영식 씨. 여기 보시면, 음, 여기 신영식 씨가 나와 있네요. 아빠! 아빠 뽑았습니다. 따로 잘 전시해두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. 자, 저는 일단 바로 피규어부터 뜯어볼게요. 어? 어, 뭔가 핑크색 빛이 도는 것 같은데. 어, 여러분, 여러분들 보세요.
부리부리 대마왕이 나왔네요. 이 매력 덩어리, 이 부리부리 대마왕입니다. 음, 지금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이제 마지막 대망의, 아, 진짜 짱구 아니면 액션 가면 진짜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지. 아, 제발 액션 가면. 여러분들 부탁드려요. 저 눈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짱구! 와, 대박! 짱구! 너무 예쁘다. 너무 귀여워. 짱구가 나왔습니다. 짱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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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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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이 크레용 신짱 플리퍼즈, 크레용 신짱 플리퍼즈라는 걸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을 해봤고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여기서 나온 것은 짱구와 신형식 씨와 그리고 부리부리 대마마, 대마왕입니다. 대마왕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!